응? 내가 우려했던 일이 해결된 모양이네. 곤혹가게 온 걸 환영해.
다행이에요. 정말 막막했는데. 정말 여행자님을 모셔올 수 있을 줄은 몰랐어요.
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여행자님은 저희가 가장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우린 알맞은 조력자를 찾고 있어. 오랫동안 논의해봤지만 만족스러운 결론을 못 냈지. 내가 가장 신임하는 새 비서가 내일 중요한 경매를 맡게 됐는데 그렇다고 매일 하던 일을 그냥 방치할 순 없잖아? 이 중 상당수가 상업 기밀과 직결돼 있어서 내가 가장 신뢰하고 나와 이해관계로 엮이지 않은 사람에게만 맡길 수 있어. 겸손 떨 거 없어. 네가 가장 먼저 떠올랐거든. 너라면 마음이 놓여. 너보다 더 나은 후보도 없고. 기밀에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너한텐 잡무에 불과할 테지. 네가 시간이 없거나 귀찮아할 가능성도 생각은 했지만 한번 물어보자는 마음으로 이렇게 널 초청을 하게 됐어. 네가 오기 전까지도 비서들과 예비 방안을 논하고 있었단다.
결국 적당한 대안을 찾아내진 못했습니다만.
앞으로는 제대로 대책을 마련해둬야겠어요.
아무튼 또 너한테 신세를 지게 됐지만 네가 와준 덕에 급한 불은 끌 수 있겠어. 걱정 마. 다 기초적인 업무야. 일정을 짜거나 필요한 정보를 정리하는 일이지. 모험가에게 이런 건 필수적인 역량이잖아. 안 그래?
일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방금 말씀드린 문서 작업 외에도 응광님의 일상생활을 케어해드린다거나 응광님의 모든 요구에 응해주시면 됩니다.
오해하지 말아줘. 곤란하게 할 생각 없으니까. 난 네 판단과 생각을 충분히 믿고 존중해. 그럼 이제 사무실로 갈까? 백식이 구체적인 업무 내용을 안내해 줄 거야.
알겠습니다. 응광님, 가시죠. 구체적인 업무 내용을 설명드리기 전에 가장 중요한 개념부터 설명드릴게요. 리월 칠성의 일원이신 응광님의 일거수일투족은 많은 이의 주목을 받습니다. 항상 응광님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평소 제 업무는 바로 응광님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그분의 이미지를 관리해드리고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응광님의 일정을 짜드리고 옷을 골라드린다거나 직접 옷을 갈아입혀드리고 향수를 뿌려드리는... 아니요, 오해입니다. 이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려던 것뿐이에요.
백식은 일할 때 항상 열정이 넘치지. 맡기는 일마다 잘해줘서 정말 마음이 놓여. 방금 한 말도 마음속의 열정을 너한테 나눠주고 싶어서일 거야.
가, 감사합니다, 응광님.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더 실질적인 걸 얘기해 보겠습니다. 백효와 백문의 업무는 전문성이 강하고 전 주로 응광님의 일정을 조율하고 일상생활을 케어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방법과 노하우를 전부 전수해드릴게요. 그럼 업무를 충분히 잘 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역시 여행자님. 그럼 복잡한 설명은 생략하고 바로 처리해야 할 업무를 넘겨드릴게요. 현재 아직 잡지 않은 일정은 백삼십삼 건이 있고 그중 비교적 중요한 건 열일곱 건입니다. 이미 사전에 한번 정리한 내용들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더 세세히는 못했지만요. 중요한 일을 순서대로 정리해드릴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바로 물어봐주세요. 우선은 리월 팔 부서 대표들과 진행하는 정기회의, 다음은 세법 개정안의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각청님과 토지거래 기한에 관해서 논의하셔야 되고 각 상회의 질의응답회에도 참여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laughs> 맞습니다. 일정 짜는 게 일의 앞뒤 순서만 정하면 될 것 같지만 사실 이 중에 학문은 매우 깊답니다. 교통의 효율성이나 혹시 모를 의외의 상황 등을 고려해야 하니까요. 계획 밖의 일은 풍부한 관련 지식이 있어야만 적절한 비상책을 낼 수 있죠. 혹시 방금 나열해드린 업무 중에 어렵다고 느끼신 내용이 있었나요? 그럼 계속할게요. 시간이 없습니다. 이외에도 아직 많거든요. 여행자님이 응광님을 위해 일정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벌써 이해하셨다고요? 음, 대단하시군요. 그럼 훨씬 효율적이죠.
그럼 내일 일정은 부탁할게. 도와줘서 고마워. 그럼 여긴 너한테 맡길게. 난 못 끝낸 일을 처리하러 가야 하거든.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백식에게 물어봐.
살펴가세요, 응광님. 이런 식으로 짜면 좀 느슨하지 않을까요? 그건 그래요. 응광님은 처리하실 업무가 많아서 휴식하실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저희도 응광님 건강이 걱정되긴 하지만 그분 성격상 쉬면 모랄을 잃을 거라고 생각하실 게 뻔해서 절대 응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셨군요. 음, 일리 있어요. 그럼 이 일정을 따르겠습니다. 저도 더 관여하지 않을게요. 응광님도 아마 여행자님과 하실 말씀이 많을 거예요. 경매 쪽에 처리할 업무가 많아서 전 이만 실례할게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이만 쉬러 가세요.
알았어. 일어났어. 잠시만 기다려줘. 옷만 갈아입고 나갈게. 좋은 아침. 푹 쉬었니? 괜찮아. 어제 짜놓은 일정대로 하나씩 처리하면 돼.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일정은? 음, 이 일정은 백식의 예상을 거하게 빗나간 것 같네. 그래, 가끔은 스타일을 바꿔보는 것도 괜찮지. 평소엔 일정이 항상 촘촘히 짜여 있거든. 남은 시간은 미래를 준비하는 데 쓰이고, 가끔 쉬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난 모라의 수익만 보면 피로가 싹 가시거든. 하지만 네 생각도 일리 있다고 봐. 모라가 내 정신은 치유해도 육체의 피로는 없애주지 못하니까. 그럼 오늘 휴식 시간에 뭘 하면 좋을진 생각해봤니? 기회가 없어서 못했던 일이라. 재밌네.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네가 이걸 궁금해하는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 대부분 사람들은 모라만 있으면 어떤 기회든 얻을 수 있다고 보거든. 음, 바로 그거야. 네 그런 점이 마음에 든다니까? 항상 사물의 본질을 한눈에 꿰뚫어 보잖아. 좀 제멋대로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정말 괜찮겠어? 고마워. 그럼 말할게. 난 줄곧 내가 리월 칠성이 되기 전의 삶을 추억하고 싶었어. 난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지. 지금 보이는 내 모든 재산은 전부 생선 한 상자에서 시작됐어. <laughs> 당연히 내가 금수저를 물고 자랐을 거라 생각하지 마렴. 고기잡이 외에도 다양한 일들을 해봤어. 말하면 깜짝 놀랄걸? 나이가 지긋한 분 중엔 나를 부렸던 일을 이야기거리로 삼는 사람도 있을 정도니까. 비록 힘든 시절이었지만 매일 뚜렷한 목표와 충분한 원동력이 있었어. 아침에 돈을 못 벌면 점심에는 배를 골아야 했지. 모라에 대한 집착도 아마 그때부터 시작된 걸 거야. 그때의 삶과 열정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어. 어때? 함께 해줄래?
좋아, 그럼 규칙을 정해볼게. 지금부터는 너도 나도 리월항에서의 신분과 명성을 이용할 수 없어. 아무런 자본도 없고. 우리가 모라를 벌 수 있는지, 번다면 얼마나 벌 수 있는지 보자. 음, 하지만 육체 노동은 너무 지루한데. 아니면 우선 항구의 부두 쪽으로 가보자. 거긴 주인이 없거나 버려진 물건을 정기적으로 내놓는 곳이야. 모래로 바꿀 만한 걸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괜찮아. 걱정 마. 이게 바로 이 게임의 묘미 아니겠어? 그럼 부두로 가자.
아, 응광님께서 여긴 어인 일이신가요? 창고의 물류 상황을 검사하러 오신 겁니까? 잠시만요. 따로 공지를 못 받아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바로 자료 가지고 오겠습니다.
괜찮아요. 당황할 거 없어요. 검사하러 온 거 아닙니다.
그, 그럼 설마 절 찾아오신 겁니까? 아무런 사고도 안 쳤는데 전... 어... 아, 정기적인 정리라면 전부 규정대로 엄격히 해왔지요. 공지도 전부 붙였고 알려야 할 사람들에게도 전부 통지했습니다. 원래 꽤 성가신 문제였는데 제 노력으로 정리해야 할 화물이 절반이나 줄어들었습니다. 그건 저도 잘 모릅니다. 구체적인 이유가 다 다르거든요. 창고라면 보통 세 가지 경우죠. 물건을 찾아가는 사람이 없거나 장기간 보관료가 연체됐다거나 망가졌다거나. 망가졌다는 건 보관상의 문제가 아니라 원래부터 상하기 쉬운 물건이란 겁니다. 창고에 오래 두게 되면 다른 물건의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둘째치고 냄새도 아주 고약했어요.
최근에 그런 물건을 정리한 적이 있나요?
그게 공교롭게도 큰 화물들은 방금 다 정리를 해버렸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염려 마세요, 응광님. 검사하시려는 거면 당장 작은 화물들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잠깐! 상황 파악이 덜 된 모양이군.
응광님, 그 급히 리스트대로 화물을 또 정리해왔는데 부디 검사를...
음, 눅눅해진 음식, 한 짝만 남은 신발, 깨진 거울, 나무로 만든 장난감. 아까 정리가 끝나기 전에 왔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은 고를 여지가 없겠어. 아예 쓸 수 없는 몇 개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나름 가치 있어. 이 장난감은 나무의 질이 좋으니 분해하면 더 작은 생활용품으로 가공할 수 있겠고.
에? 이걸 갖고 싶다고요? 물론이죠. 다 가져가세요. 어차피 원하는 사람이 없어서 버렸어야 할 물건들이니까요.
다행이군. 순조로워. 좋아. 처리한 다음 상인을 찾아가서 가격을 매겨달라고 하지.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못 물어보겠어.
어서 오십시오, 응광님. 어떤 걸 보러 오셨나요?
오늘은 좀 특별해요. 물건을 사러 온 게 아니라 보여주러 왔어요.
물건을 보여주신다고요? 음, 알겠습니다. 일단 확인해보죠. 음, 이 물건들을 제가 사드릴 수는 있습니다. 원료 같은 건 단골분들께 여쭤보면 바로 팔 수 있을 것 같군요. 그런데...
왜 그러시죠? 곤란하면 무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니요, 그런 쪽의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일단 가격부터 얘기해 보시죠. 이 물건들이라면 어디 보자... 음... 십오만 모라 드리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음,
괜찮습니다. 가격은 더 얘기해 보시죠. 급할 건 없습니다. 응광님이 원하시는 가격에 못 미치면 좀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더 얘기해보죠.
네 생각은 어때? 맞아. 시가대로라면 이 정도 물건은 높이 쳐봤자 일, 이천 모라지.
예? 응광님, 설마 정말 팔러 오신 건가요? 게다가 팔려는 게 이런 물건이라니요? 전 물건을 파는 명목으로 조사하러 오신 줄 알았습니다.
그러게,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면 방법을 바꿔보는 건 어때? 리월항에 있는 한 이런 오해는 계속될 테니까. 내가 응광이 아니었다면 그 창고 관리인은 우릴 위해 이 물건들을 정리해주지 않았겠지. 박래 씨도 이런 걸 사려고 하지 않았을 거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처음에 정했던 규칙과 어긋나. 모험가는 모험가 길드의 보수를 받는 것 외에 모라를 벌 수 있는 방법이 더 있니? 좋아. 난 괜찮으니까 한번 해보자. 네가 안내해줘.
그럼 살펴가세요.
여기야. 해보자.
여기야.
부숴버려! 묘와! 아타! 샷! 야!
하, 이렇게 몸을 풀어보는 것도 오랜만이네. 두 손으로 조금씩 재산을 모으는 느낌은 여전히 황홀하군. 괜찮아. 모든 건 적은 것부터 시작해서 많아지는 거야. 양이 어느 정도 쌓이면 질적 변화로 이어지지. 아무런 밑천 없이 시작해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힘든 건 당연한 거야. 게다가 금액이 얼마가 됐든 난 모라를 보면 절로 기분이 좋아져.
그래, 나도 쉴 생각 없었어. 그럼 더 어려운 걸 도전해보자고. 이번에도 수확이 괜찮네. 정말 성취감 있어. 칭찬 고마워. 너 같은 프로 모험가와는 비교도 안 되겠지만 나한테 전투는 운동에 불과해. 몸을 건강히 유지하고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거지. 아니, 아직 충분히 못 벌었는걸? 어? 봐, 저 구멍은 뭐지? 아, 알겠어. 쫓아가서 잡으면 모라를 얻을 수 있는 건가? 그런 장난은 북두한테서 배워온 거니? <laughs> 지금은 기분 좋으니까 봐줄게. 보물사냥 족제비를 쫓으러 가자. 이거 고기잡이만큼 쉽지 않은데? 하지만 어떻게든 잡기는 했네. 수확이 있으면 됐어. 보자. 어, 천모라 정도네. 이 정도 미천으로는 변변한 장사를 할 수 없겠어. 더 노력해야겠군. 그러고 보니 갑자기 배가 좀 고프네. 정신 팔려서 배고픈 줄도 몰랐어. 바로 저쪽에 망석액잔이 있군. 하지만 나도 그렇게 생각해. 힘들게 번 모라를 먹는데 다 쓰기엔 너무 아깝지. 이렇게 된 김에 예전에 내가 꽤 자신 있었던 기술을 보여줄 수 있겠네. 게임 규칙상 낚싯대가 있어도 쓰면 안 되지. 내가 말한 건 맨손으로 고기를 잡는 거야. 그럼 강가로 한번 가보자. 이 정도면 됐어. 자, 가서 생선 구울 준비하자. 자, 한번 먹어봐. 고기를 간단히 손질한 다음 구우면 별다른 간을 하지 않아도 맛이 좋아. 일부러 좀 바짝 구웠어. 개인적으로 이런 식감을 좋아하거든. 평소에 이 맛을 먹고 싶으면 요리사한테 각별히 당부해야 돼. 괜찮아. 별거 아닌걸. 그땐 일이 끝나면 집에 가서 집안일을 하고 밤에는 가족들과 노점을 열었어. 잔 심부름을 깔끔하게 잘 해내서 어머니께 자주 칭찬받곤 했지. 그래서 집을 떠나 홀로 장사를 시작하려 했을 때 어머니는 집에 남아서 일을 돕는 게 낫지 않냐며 굳이 위험을 감수해야겠냐고 하셨어. 그랬다면 만민당 옆에서 수레를 끌며 흐루와 구이를 파는 내 모습을 볼 수 있었겠지. 어릴 적 기억은 나한테 큰 영향을 줬어. 물고기는 내게 남다른 의미가 있어. 그들은 물속에서만 살 수 있지만 자유롭게 헤엄치고 절대 한 곳에 머무르지 않아. 맞아. 그래서 너와 함께 모험가 생활을 체험한 이 시간을 제대로 만끽했지. 과거의 고생을 떠올리면 현재와 미래의 도전을 맞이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겨.
<laughs> 좋지. 기대할게. 난 생선구이에 깐깐한 편이니 그렇게 쉽게 만족시키지 못할걸.